자, 오늘 여러분들 간단하게 먹어볼 저녁은 노브랜드 버거입니다. 노브랜드 버거에서 나온 미트매니아라고, 미트마니아, 고기를 좋아한다는 뜻이죠. 우리 인생이 고기서 고기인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좋아하는 미트마니아를 또 내가 이제 구매를 해왔어요. 노브랜드 버거가 굉장히 또 맛있어요. 그리고 요 고로케도 그 근처에서 사왔어요. 요거를 케첩을 좀 짜야 되겠죠. 어, 감자튀김 안 사, 감자 안 사고 어, onion, onion ring, onion ring 샀어요. 요거요, 금액은 요거 세트로 해가지고 육, 저 육천오백 원인가? 육천, 육천오백, 육천팔백 원인가? 저걸로 바로 어니언 링으로 바꿔가지고 어니언 링이 플러스 오백 원. 가격 싸죠. 가격이 이게 여기가 훨씬 싸요. 고기랑 치즈랑 계란까지 들어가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가성비 훨씬 좋지. 퀄리티도 좋고, 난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맛있게 먹어요. 근데 별로인다는 사람들 있어. 햄버거는 요렇습니다, 여러분들. 비주얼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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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불맛 지대로라고요. 음. 음. 어니언 링. 음. 아, 난 인사 안 했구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파미노입니다. 아니, 먹느라고 여러분들. 와, 급하게 먹느라고 죄송합니다. 예. 음. 음. 너무 맛있다. 좀 전에 밥 먹었거든요. <laughs> 좀 전에 영상 하나 찍었는데 영상 찍고 또 먹는 거예요. 영상은 영상인 거고. 음. 미안해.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이게 찐행복이지. 음, 찐행복. 솔직하게 어니언 링은 별로다. 이, 이, 여기 노브랜드 햄버거만 일단 맛있는 것 같아. 나머지 사이드 메뉴들이 감자도 그때 별로였거든. 별로가 아니고 내 입맛에 안 맞다. 또 이렇게 더 별로라 그러면 또, 또 혼난다. 나. 내 입맛에 안 맞다. 어니언 링은 다른 브랜드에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요거는 고로케예요. 고로케. 하나는 야채 고로케고 음, 이건 김치 고로케다. 뭔가 약간 요런 기름진 거 있잖아요. 입에 꽉 찼을 때 음료수 딱 한번 땡기잖아요. 와, 천국에 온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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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꼬북칩, 꼬북칩 저거 먹어봤어요? 인절미만 먹어봤어요. 인절미만. 꼬북칩 초코, 초코는 아예 없고 아예 안 팔아. 이게 안 파는 게 아니고 다 팔렸어. 맛있어 인절미? 꼬북칩 인절미 맛있어요. 오, 요거는 야채. 야채가 역시 묵직하다. 음. 음. 요즘은 도너츠집에서 고로케를 팔아. 정성 도너츠부터 시작해서 도너츠집이 엄청 많이 생겼잖아. 지금 도너츠집이 이제 지금 열풍이잖아, 열풍. 음. 음. 음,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